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긱백입니다. 긱백, 새로운 긱백인데 그 botl이라는 이제 브랜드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그 딱 여러분 생각이 들듯이 이제 그 약간 병 모양을 하고 있는 긱백이 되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bottle B리터, B리터라는 거 베이스는 B리터, 기타는 G리터, 그리고 어쿠스틱은 A리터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리미엄 케이스인데 상당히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당히 가볍고요. 그리고 이제 센스 있게 여기다 택배용지 붙이는 칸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차피 한번 봐야 되잖아요, 실물을. 물론 저는 샘플을 봤는데 뭐 샘플도 샘플이지만 이제 직접 오늘 매장에 들어온 따뜻한 녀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칼로 열었을 때 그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박스로 돼서 이렇게 센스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박스가 덧대어져 있고요. 종이가. 그리고 엄청 가볍습니다, 여러분. 제 눈에 말하지만. 그리고 포장되어 있는 그 비닐도 상당히 두꺼운 고급스러운 비닐로 되어 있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왜 bottle이냐, 딱 보면 이렇게 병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바디 라인이 이런 식으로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굉장히 심플하고요. 가볍습니다. 일단 가볍고, 자, 보시면 여기 BOTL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주목할 점은 어깨 굉장히 빵빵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까지 마감이 튼튼하게 되어 있고, 재질은 진짜 안전벨트 재질이고, 손잡이도 물론 여기 손잡이는 여러분도 우리가 많이 안 잡잖아요. 그래도 이제 튼튼하게 만들어 놨고요. 수납 공간은 여기 커다랗게 하나 쫙, 이거 이제 폼 굳지 말라고 이제 안에 종이로 되어 있고요. 안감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요즘에 뭐 이렇게 안에 딱 나눠져 있는 건데, 그냥 얘는 그냥 올드하게 스탠다드하게 한 방에 그냥 다 때려 넣는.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아이디어는 이거예요. 기존에 우리가 긱백 놓고 다니다 보면 여러분 이렇게 지퍼가 있어갖고 걸을 때마다 박자 맞춰주잖아요, 이렇게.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 위에 있는 주머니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YKK 알죠 여러분? 어렸을 때 청바지 입거나 버릴 때 내 지퍼에 YKK 써있어 뭔가 모를 뿌듯함, 나 좋은 바지야 뭐 이런 거. 여기 얘도 쏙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인, 여기도 이제 그 bottle. 만든 거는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디자인은 다 이제 국내 디자인이고요. 자, 보시면 안감이 훌륭합니다. 이런 식으로 앞 측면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여기 헤드머신에 상처나지 말라고 돼 있고, 여기 앞에도 기어의 브릿지나 그런데, 그리고 바닥도 꽤나 튼튼하게 잘 돼 있어요. 꽤 튼튼하게 이중으로 되게 튼튼하게 잘 돼 있어요. 이중이 아니라 굉장히 튼튼하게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가벼워요. 가볍고 재질 좋고, 20만원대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는 그 디자인과 말 그대로 OEM의 승리네요 진짜. 그리고 대량 생산의 승리네요. 이거를 만약에 국내에서 혹은 해외에서 이렇게 소량만 한다 그러면 이거는 뭐 아시겠지만 한 40만원, 요즘에 인건비랑 물류비 오른 거 생각하면 그 정도 나오겠죠. 근데 20만원 중반, 24만 8천원, 네, 24만 8천원에 상당히 매력있는 gig bag이에요. 네. 튼튼하고 여기도 이제 이중 이렇게 보시면 마감이 잘 돼 있고요. 튼튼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요거예요. 요거 흔들리지 않는 거. 그리고 어깨 진짜 빵빵합니다 여러분. 튼튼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디자인, 뭐 우리가 뾰족이들 빼고 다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새로운 프리미엄 gig bag botl의 베이스용 gig bag을 소개해봤습니다. 저도 기타랑 어쿠스틱 다 있어요. 근데 일단은 베이스만 제가 대표적으로 소개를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